세 번째로요, 사탄의 방해가 매우 심하기에 가정 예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려고 시도하면 정착되기 전까지는 많은 사탄의 공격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 없는 가정에 예배가 세워지려고 하는데 사탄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교회가 개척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려고 하면 사탄 마귀는 온갖 방법으로 방해해요. 그래서 교회 개척은 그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가정 예배도 이에 못지 않습니다. 사탄 마귀가 그 가문 안에다가 오랜 세월 동안 갈등, 폭력, 비난, 대화 단절, 잘못된 권위주의, 상처, 무관심, 방관 등 그런 나무들을 심어 놓았는데 어떤 신자가 그 오래된 나무를 뿌리 뽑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무를 심으려고 하면 사탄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지도 못하게 하고 뿌리 내리지도 못하게 하고 조금 자라면 도끼로 찍고 하는 등 온갖 방해를 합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과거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였어요. 제 아버지가 변화받고 가정예배 드리자고 하면서 오히려 가정예배 때문에 아버지와 사이가 안 좋아졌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고 나면 은혜가 돼야 되는데 반대로 마음에 화가, 분노가 생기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역사하는 것이 정말 눈앞에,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가정예배 시간을 피한 적도 많았습니다. 이런 사탄 마귀의 방해와 맞서 싸우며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처럼 가정예배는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관계적 갈등, 문화적 저항감, 뿌리 깊은 가문의 상처, 영적 공격 등 많은 요인들이 얽혀있는 것이 가정예배입니다. 따라서 가정예배는요, 가정복음화의 시작이라기보다는 가정복음화의 열매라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한 것 같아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사탄의 공격을 이겨내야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가정예배입니다.